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육십사 세 남성분의 사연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이 남성은 현재 속초에서 살고 있는데요. 지금 보시는 이 건물 삼 층 건물을 직접 지어서 삼 층에는 현재 거주를 하고 일, 이 층은 임대를 놓고 있다고 그럽니다. 임대 수입도 상당하고 이 노후 준비가 잘 돼 있는 그런 남성입니다. 특별히 오늘 소개드릴 이분은 아직까지 결혼을 한 번도 하지 않은 미혼이라고 합니다. 지금 현재 연세가 육십사 세니까 예, 미혼으로 평생을 사신 그런 분인데 절대로 독신주의자나 비혼주의자 이런 것은 아니고요. 이 결혼에 대한 열망이 있지만 뭐 번번이 잘 되지 않은 그런 인연이 없었던 겁니다. 예, 더욱 애정을 가지고 소개를 드리고 싶은데 지금부터 한번 만나 뵙겠습니다. 지금 살고 계신 데가 어디세요?
지금 속초에 있습니다.
예, 연세가 어떻게 되세요?
육십 년생 쥐띠니까 음, 육십오 세요.
육십오 세. 예, 사별하셨어요? 이혼하셨어요?
아니, 그 혼자예요. 저기 저 결혼을 아직 못했습니다.
혼, 혼자라는 것은 아, 그 결혼 한 번도 안 하셨어요?
네네.
아, 육십오 세시죠?
네네.
아, 왜 결혼을 안 하셨어요? 무슨 사연이 있을까요?
어, 일만 열심히 하다가 홍기를 한번 놓치니까 이제 그렇게 시간이 금방 지나가더라고요.
아, 아, 그래, 맞아요. 시간이 금방 지나가더라고.
네네.
어, 저도 홍기를 놓치고 기회를 놓치니까 시간이 금방 지나간 것 같아요.
<laughs>
<laughs> 예, 그럴 수 있죠, 뭐. 아, 그러면 어떤 일을 하셨어요, 선생님?
어, 저는 젊었을 때는
예.
그 엘피지 가스 장사를 오래 했어요.
아, 뭐 도시에 사셨어요?
네네. 안산에서요.
안산에서. 그 일을 한 얼마나 하셨는데요?
네네. 뭐 많이 했죠. 그 이십삼, 이십삼, 사, 한 이십, 한 오 년?
어, 한 이십 몇 년.
한 이십오 년 정도 했겠죠.
예. 그거 제가 알기로는 돈을 많이 버는 걸로 알고 있는데 돈도 좀 버셨을 것 같는데 맞아요?
그때는 많이 벌었죠.
예.
지금은 이제 도시가스가 많이 들어왔으니까, 이제,
예. 지금 그러면은 그 속초에 사신다고 하셨는데 뭐 여생을 보내시려고 속초로 오신 거예요?
네네.
아, 집을 지어 가지고 오셨어요?
네, 집을 지어가지고, 이제 시월에 이제 준공 났습니다.
예. 아, 요번 달 시월에.
예, 예.
그러면 지금 요, 얼마 안 됐네요.
네, 얼마 안 됐죠. 내려온 지 얼마 안 됐어요.
아이, 축, 예, 축하드립니다. 아, 그 땅을 사가지고 집을 지었어요?
아유, 별 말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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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몇 평 정도 됩니까?
어, 땅은 삼백 평인데,
예, 건평은, 음,
어, 건평은 이제 삼 층 건물을 지었어요.
아, 삼 층 건물이면 그건 뭐 영업용 같은 건 같는데.
밑에는 이제 그 이제 그 상가로 빼고 상가 이제 세 주고 이렇게 하려고 상가로 빼고 이제 삼 층에서는 이제 제가 살고
예. 예. 아, 이 층은 또 어떻게 활용하고?
이 층은 이 층도 이제 임대 나이죠.
아, 그러면 임대 수입, 수입도 만만치 않을 것 같는데.
그렇게 이제 졌다.
예, 여생을 보내기에 뭐 경제적으로는 충분하실 것 같아요. 보니까 한 분 만나셔도.
네. 뭐 그런 뭐 별 문제가 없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 선생님 그러면은 어떤 여성을 만나고 싶은지 이상형을 한번 얘기해 보세요.
어, 저하고 그냥 비슷하신 분, 이제, 네, 그냥 뭐 나이에 그냥 주관만 뚜렷하시고, 어, 뭐 특별히 뭐 선호하는 그런 건 없고요.
선생님하고. 예. 예. 예.
그거는 건강한 생활만 할 수 있으면 좋아요.
아, 건강한 생활이 가능한 그런 여성.
네, 네, 항상 긍정,
뭐 몸도 마음도 건강하신 분이다. 이렇게 이해하면 되겠네요.
네, 항상 긍정적으로 생각할 수 있는 분.
그러니까. 아. 아, 결혼을 한 번도 안 해보신 거에 대해서 뭐 좀 혜안이 남고 그런 거는 없으세요?
네, 뭐 <laughs> 그거는 팔자려니 하죠.
<laughs> 억지로 되는 게 아니고.
뭐 억지로 되는 거 아니고, 네,
또 지금도 늦지 않았잖아요. 그죠?
그, 어, 그렇죠.
예. 예, 홍동심티비에 여기 사연 주시는 분들 연령하고 비교하면은 좀 나이가 적은 축에 들거든요, 선생님이.
음, 네.
예, 얼마든지 다시 시작할 수 있는 그런 연세인데. 선생님 그 술, 담배를 좀 하세요?
담배는 지금까지 한 가지도 안 피워봤고요.
예.
술은 가끔 맥주 한 잔씩 합니다.
아, 맥주 한 잔씩 정도.
네.
그러니까 마, 많이 하는 건 아니고, 그죠?
많이 먹는 건 아니고, 네.
예.
그냥 기분에 따라서 이제 한 잔씩 이제 먹고,
목소리 이렇게 들어보니까 성품이 굉장히 온화하신 그런 목소리로 들리는데 좀 성격, 본인 성격은 좀 어떠세요?
네. 성격은 뭐, 어, 그냥 제가 무난한 걸로 알고 있어요.
예.
저도 뭐,
주위에서도 그렇게 평을 해요?
네.
아, 그러면 그게 제일 정확하겠지 뭐. <laughs> 예. 남들하고 이렇게 잘 어울릴 수 있고 뭐 트러블이 있고 그러진 않아요.
예, 그런 건 거의 없어요.
거의 없고 뭐 술 드셔도 그런 게 전혀 없으시죠, 그죠?
네네. 술 먹어도 뭐 말이 많거나 그런 건 없고, 실수는 전혀 없습니다.
예. 예, 실수하거나 그런 거 없고. 예, 그럼 됐지 뭐. 어. 그 선생님 키가 한 얼마 정도 됩니까?
아, 키는 백육십 대요.
아, 키는 그 조금은 작으신 편이에요, 그죠?
예, 그렇죠.
예, 몸무게는
<laughs> 몸무게는 육십삼 킬로그램.
아, 뭐 체격은 뭐 충분하네요. 뭐 키가 좀 작으면 어떻습니까? 키 크면 그거 뭐 저기 연세 드셔 가지고 좋은 것도 하나도 없다.
좀, <laughs>
옛말에 그 키 크면 싱겁다라는 그런 말도 있거든요. 그 그런 말 아시죠?
네. 네네.
예.
<laughs>
<laughs> 그래요. 아, 저기 선생님, 그 속초면은 또 바닷가잖아요. 속초에 설악산도 있잖아요.
설악산 바로 입구에 있어요.
아, 그 바다는 안 보이죠?
바다는 보이지는 조금만 차 타고 한 오, 오 분 정도 가면은 있죠.
조금만 가면은 이제 바다가 있고. 어. 아, 그 참 이 낭만적인 그런 곳에 사시네요.
<laughs>
이 인제 한 분 맞이하시면은 뭐 더없이 좋은 그런 인제 여생을 마무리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될 것 같는데 선생님, 제가 좋은 분 한 분 찾아볼게요.
아, 네.
아까 그 말씀하실 때 그 친구분도 한 분 소개하실 분이 있다고 들었는데 맞아요?
네네. 네네. 네네.
그 친구는 지금 어디 계세요?
네네. 어, 우리 친구는 지금 고성에 있고요. 속초 옆에.
강원도 고성.
네. 고성에 있는데, 어, 이제 공무원 생활을 오래 했어요.
아, 예. 예, 선생님, 그 친구분은 선생님이 이 배필을 만나고 예, 그 후에 다시 제가 선생님 그 소개를 드리도록 할게요.
네.
오늘은 선생님이 주인공이니까 요 정도로만 제가 들을게요.
네네네. <laughs> 네네.
예.
감사합니다.
제가 그 남은 여생 결혼을 한 번도 안 해 보셨다 하길래 더 제가 애정을 가지고 한번 크게 눈을 뜨고 찾아보도록 할게요.
아, 감사합니다. 네.
예, 선생님 고맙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